식이 별게 아니고 어떤 주어진 식이 있으면 나누는 식, 몫, 그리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만약에 이게 1차식이면 나머지는 상수항이 나와야 하고, 이게 2차식이면은 여기는 1차 이하의 식, 상수항이 나올 수도 있고 딱 떨어져서 0이 나올 수도 있고 상수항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상수항이 나올 수도 있고 1차식까지 나올 수도 있다고. 2차식까지 나눠지는 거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뭐 그런 건데 그런 거야? 근데 주어진 식을 보니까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러면은,
X의 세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2. 그러면은 뭐? 그러면은 말을 해봐.
그러면 이거에서 이걸 나눈 값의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라는 거네요?
그렇지.
음, 음, 그렇구나.
응. 응. 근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 구하냐고. 이제 AB를 구하래잖아.
네.
AB를 어떻게 구하지?
그러게요. 어떻게 구하죠? 이거를 해서 하면 되죠.
이게 뭔데?
계수 비교법.
그러니까 계수를 어떻게 비교할 건데? 아, 계수 비교법이야. 맞아. 계수 비교법을 하면 돼. 아, 이거 이런 거 보고 하지 마. <laughs> 네가 생각을 해서 저는 힌트 갖고 하지 마.
네.
생각을 해놓으면 돼. 미정계수를 구하는 건 계수 비교법 아니면 수치대입법이잖아. 근데 이게 수치대입법이 편하냐고. 여기다 뭘 대입해야지 이게 막 없어지고 그래. 뭐 어렵잖아 너무.
네.
사실 는 0이라고 놓고 x를 구하면 되긴 되지. 근데 너무 거지 같아. 막 루트 나온다고. 응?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 수치대입법 아니지. 계수끼리 비교해야 되는데 계수끼리 비교하려면은 예쁘게 정리가 돼 있어야 되잖아. 근데 얘는 예쁘게 정리가 돼 있어.
네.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되는데 qx가 있네?
네.
어떻게 이거?
나눠요.
얘를 나누자고?
아니요?
알았어.
아니에요.
아니야.
네. 이 QX를 어떻게
너 선생님의 대답하는 뉘앙스를 보고 갑자기 태세 전환한다. 그런 거 하지 말라고. <laughs>
해야 되냐고요?
너가 나누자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뭔지 모르니까 내림차순을 정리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계수끼리 비교하자는 얘기는 3차, 3창, 2창, 1창, 상수항, 이것도 3창, 2창, 1창, 상수항 이렇게 써가지고 좌변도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이것도 예쁘게 정리해가지고 계수끼리 비교를 해야 되잖아.
네.
근데 이건 정리가 안 돼 있잖아 지금. 그럼 정리를 하려고 봤더니 여기가 QX야.
네.
어떤 x에 관한 식이라는 얘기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우리 여기서 잠깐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 거냐니까 네가 나눠요 그랬잖아.
응?
뭔가,
0.5초 되기 전에 나눠요 그랬다고. 물어보자마자 나눠요 그랬어. 나눠보지 뭐. 뭐 그럼. 싫어?
네.
어, 보자 그럼. <laughs>
여기에 1을 대입해요.
1을 대입해?
네. X에.
X 1을, 그럼 선생님 1을 대입해볼게. 그럼 1 대입해주면은 1 플러스 그냥 그대로 1 대입해서 써볼게.
네.
응? 1 대입해주면은 아, 그대로 쓴다 그랬지? 또 그냥 계산하려고 그랬네. Q1 플러스 3 이라는 식이 나왔어.
뭐라.
자, 어떡하지? 이 Q1이 뭔지 알고. 이게 AB에 관한 식을 너가 한번 두 개 만들어 보자는 센스였잖아, 사실. 그치?
네.
아니었나?
아니, 뭐, 맞을걸요?
맞지. 다른 건 또 대입해가지고 또 식 하나 더 만들어서 뭔가 연립을 하려는 의도 아니었어?
네.
근데 문제는 얘 때문에 문제잖아. 그러니까 너는 수치 대입법으로 시도를 한번 해본 거지. 근데 불편하네, 얘 때문에. 그지? 그러면 얘는 아닌가 보네.
답이 있는 거죠?
네. 답이 있겠지. <laughs> 수치 대입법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 때문에 문제니까 우리는 얘에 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지. 아, 요것 때문에 되게 거슬리니까 요거에 관해서 고민을 해보는 방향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거지. 어, 얘 모르네 하고 얘를 갖다 버리고 딴 걸 어떻게 생각하지 말고, 응? 얘에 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랑 이거랑 곱한 게 이거인 거 아니에요?
응, 응. 그치, 그거의 일부가 나오겠지. 이거랑 이걸 곱해서 얘까지 더한 게 a인 거지.
아, 아,
bx 플러스 3까지 더한 게 a인 거지.
그렇죠.
응. 이게 나눌까, 무식하게?
네.
그것도 뭐 나쁘지 않아. 나눈 것도. 한번 해보지 뭐. 그래도 한번 해보지 뭐. 아, 하기 싫은데. <laughs> 그래서 한번 해보지 뭐. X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x.
네.
그지? X의 세제곱 나눠도 나오겠지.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빼야지. 빼주면
5x,
아, 내림차순으로 하자고. 내림차순.
아, 네.
빼주면
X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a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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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뭐 있으면 돼?
마이너스 1
그렇지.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래서 빼면 되지 뭐.
7x 플러스 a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렇지. 이게 나머지. 이게 몫인 거지. 검산식을 써볼게.
음,
검산식이 중요하다니까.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그 다음 x 마이너스 1 플러스 7x 플러스 a 마이너스 2 이거잖아. 그럼 이놈하고 이놈이 반드시 어떻게 될까?
같아야 된다.
같아야겠지. 그럼 우린 여기서 뭘 구할 수가 있냐면은 다 구할 수 있네. B는?
7,
요놈하고 요놈이 같아야 되니까 B는 7, 그리고 A는?
4.
그래서 A랑 B랑 곱하면 되지. 이렇게 나누면 되는데 선생님은 왜 이렇게 이상한 반응을 보였냐 라는 생각이 들어야겠지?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응?
네.
선생님은 이걸 나누지 않아. 나누지 않는다. 어떻게 하냐면 QX를 추론을 하는 거지. QX를 추론을 하는 거야. 생각이란 걸 해봐.
네.
이건 1차식이야. 이건 3차식이고. 그러니까 얘가 1차식이 되겠지.
네.
어떠한 1차식이란 말이야. 그럼 얘랑 얘랑 곱했을 때 이 중에서 결정이 되는 게 얘야. 얘는 반드시 나와야 돼. 그지? 그러니까 여기 뭐 있어야 될까?
네. X.
그렇지. X가 있어야 돼. 됐어, 여기까지?
네.
그 다음 생각을 하는 거 해봐. 여기는 1차식이지. 그럼 여기서 2차식이 계산된 게 여기 이게 나와야 돼. 그지?
네.
근데 봐봐. 여기 2차항이 없지.
네.
그러면은 이걸 전개를 했을 때 여기서 2차항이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오, 2차항이 나오면 안 돼. 그러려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상수.
그러니까 그 어떤 상수가 들어가야 될까? 지금 이건 스톱. 여기서 x제곱항이 이 x제곱항이 없어야 돼.
근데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고 곱해지면 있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곱해져서 없어져야지.
아, 마이너스 1.
그렇지. 이렇게 풀어, 선생님. 이렇게.
와우.
근데 이걸 좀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늦게 하면 그냥 나누는 게 낫거든.
<laughs> 그냥 나누려고요, 저는.
<laughs> 아니 그럼 내가 이걸 왜 알려주고 있냐. 아, 이거 빨리 된다고. 아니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아, 예.
아니 생각을 해봐. 최고차항 x제곱이니까 얘는 무조건 x로 출발해야 되잖아.
네.
이건 바로 나오지?
네.
어, x제곱이 없네? 근데 이렇게 보면 x제곱이네? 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 1 돼서 마이너스 x제곱 나와서 없어지면 되는구나. 끝이잖아.
네.
설명을 하기 위해서 좀 천천히 하긴 했는데 사실 금방 써져. <laughs> 아, 금방 안 써지나?
써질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무조건 금방 써져. 왜 금방 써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말을 하지?
음.
어쨌든 x, 내가 뭐 하려는 거야 지금. 어쨌든 난 이렇게 푼다고. 이제 여기서 a, b를 구할 거라고.
네.
응? 그럼 여기서 또 a를 어떻게 구하냐? 생각을 해봐.
네.
A는 어떻게 구할까?
A를 어떻게 구하냐고요?
그래. 또 A는 바로 구해줘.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곱한 상수항이 나오는 것만 보면 딴 거 보지 말고 상수항이 나오는 것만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곱해 상수항 나오고 여기 상수항 있잖아. 이걸 계산한 게 A겠지.
4?
이거 계산하면 4니?
아니에요?
맞아, 4.
어.
<laughs> 순간 선생님 산수를 안 해가지고. 그럼 4 나왔네. 이제 우리는 뭐만 알면 돼? 이제 B만 알면 돼. 그럼 B는 X항끼리만 비교하면 되잖아. 다른 거 계산, X제곱항 같은 거 계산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고. X항이 나오는 것만 따져보면 되는 거야. X항 나오는 게 요거, 요거, 그리고 요놈이잖아.
네.
근데 요거, 요거 곱해주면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x.
그치, 마이너스 x 플러스 bx를 계산한 게 5x가 돼야 되는 거야. 따라서 b는
7.
선생님 이렇게 푼다고.
음.
근데 이게 빨라야지 사실 의미가 있거든. 이게 느리면 안 돼. <laughs> 다시 좀 빨리 해보자. 이게 어떤 속도로 풀려야 되냐면, 안 그러면 그냥 무식하게 나누는 게 난데, 선생님이 원하는 거는 너가 1등급 맞고 싶어 하잖아. 그 1등급을 맞으려면은 빨라야 된다는 거야. 그렇게 일일이 다 나눠서 문제를 다 풀다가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알았어?
네.
딱 보자마자 아, 이건 검산식이구나. 근데 이게 3차식이니까 이건 2차식이고 이건 1차식이 돼야 돼. 근데 요 1차식이랑 2차식이랑 곱했을 때 x세제곱이 나오니까 내가 또 설명을 안 해? <laughs> 그러니까 이 qx는 무조건 x로 출발을 해야 돼. 제곱항이 없네? 그럼 계산했을 때 제곱항이 없어지려면 이렇게 곱한 게 x제곱이니까 여기 뭐가 이렇게 곱한 게 마이너스 x제곱이 돼서 x제곱항을 소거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들어가는 거지. 응? 그러니까 아휴, 그러니까 식을 보자마자 이렇게 쓴다고. x제곱 이렇게 쓰면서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여기 무조건 x가 나와야 돼. 왜? 최고차항은 x제곱이니까. 어? 제곱항이 없네? 이렇게 곱했더니 x제곱이네? 그럼 여기 마이너스 있어야 돼. 그럼 bx 플러스 3 써놓는 거지. 응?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보는 거지. 상수항은 얘랑 얘랑 갑자기 왜 이렇게 됐냐, 펜이? <laughs> 얘랑 곱한 게 상수항이야, a야.
네.
2하고 3이네? A는 4야. 뭐 이상한 거, 이건 4. 됐어?
네.
응? 그 다음, B 있네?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네? 마이너스 x 플러스 bx가, 5네? B는 7이야. 자, 여기에서 이제 선생님 풀이지. 요만큼 쓴 거야. 자, 선생님 속도로 한번 볼게. 어떻게 푸나?
선생님 속도로 연습해.
네.
해봐. 하다 보면 돼. 씨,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지.
네.
응? 봐봐, 선생님 보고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야. 어? 저기 x 세제곱이네? 그럼 여기는 x겠지. 어? x제곱 없네? 어? 곱하면 x제곱이네? 에이, 마이너스를 붙이면 x가 없어지겠네. bx 플러스 3 썼어. 됐어?
음.
어, 이거 1, 1, 1이네? 어, 이거 3이네? 어, 여기 a겠네. A. 됐어?
음.
응? 어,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네? 마이너스 2x 플러스 bx가 뭐가 돼야 돼? 5x가 돼야 돼? b는 7. 딱 요 속도로 풀어야 돼. 해. 하다 보면 돼.
네.
이래야지 의미가 있지. 이거를 안 그러면 이거 나눠야 되잖아. 이렇게 5x 플러스 a.
네.
나눠야 되잖아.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 쓰는 데도 걸려.
이게 더 빠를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 장난이에요. 이게 더 빠르겠죠?
이게 훨씬 빨라.
네.
아, 몰라. 나는 선생님이 이게 훨씬 빨라.
네.
물론 모르겠다. 너가 이걸 아주 빨리 써. <laughs> 그럼 선생님보다 빠르겠지. 빨리 쓰면 글씨 쓰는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르면 선생님보다 빠르겠지.
네.
근데 그렇게 빨리 쓰다 보면 뭔가 실수하게 되지 않냐? 몰라. 연습을 해보고 네가 결정해.
네.
네가 결국 편한 걸로 가. 응?